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올린 얼굴 지방흡입과 관련된 영상을 너무 <laughs> 좋아해 주셔서 높은 순위에 영상이 올라가서 정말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게도 감사드려요. 특히 자신이 궁금해하시는 댓글들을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제가 짧게 답변을 드리기는 하지만 설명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나가지 마세요. 인트로 보고 올게요. 안녕하십니까. 지방대학 총장 닥터한입니다. 오늘은 얼굴 지방흡입에 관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것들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려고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 막연하게 생각만 해봤는데 신중하게 고민해 봐야 하는 문제였네요. 설명도 잘해주시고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신중하게 고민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작용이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 효과가 없다라는 그런 그것도 일종의 부작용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벤트성으로 얼굴 지방흡입을 많이 이렇게 하던데 사실 그렇게 이벤트성으로 할 만한 수술이 아니에요. 정말 섬세하게 수술을 해야 하는 수술이거든요. 이게 몇십만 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수술이 아닙니다. 그런데 뭐 이쪽에 20만 원, 뭐 20만 원, 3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한다라는 광고들을 저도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주사기에 얼굴 지방흡입을 할 때 핸드 모션이 이렇게 급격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얼굴에 울퉁불퉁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건드리지 않아야 하는 부위를 건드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부작용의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정말 생각하셔야 돼요. 이송님이 질문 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얼굴 살 때문에 너무 고민이 많은데 얼굴은 지흡 안 하고 턱살만 지흡해도 살처짐이나 부작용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쪽은 수술을 하지 않고 이쪽만 수술을 했을 때 살처짐이 있냐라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살처짐이라는 건 나이와 좀 연관성이 큽니다. 나이가 예를 들어 한 45세, 뭐 50세 이 정도 되시면 살처짐이 있을 수 있고요. 젊은 분들은 이쪽에 수술을 할 때는 살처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지방이 예를 들어서 굉장히 많으면 살처짐을 걱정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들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답변 드리기 어렵습니다. 진찰을 하고 제가 만져보고 살의 탄력도나 이런 것들을 보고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너구리구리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저도 얼굴 지흡 생각하고 있는데 수술 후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수술 후 술은 언제부터 마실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회복 기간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먼저 붓고 멍이 들고 그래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즘 뭐 마스크를 다 쓰고 다닌다고는 하지만 마스크를 또 떼고 이야기를 나눠야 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회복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 뭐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멍 같은 경우는 1, 2주 정도 걸리고요. 붓기도 1, 2주 정도면 어느 정도까지는 빠져요. 완전하게 붓기가 다 빠졌다, 정말 얼굴 괜찮아졌다 라는 느낌은 한 한 달 정도 갑니다. 이흐흐님, 혹시 20대 초반이 얼굴 지흡하면 나이 들어서 오는 단점이 있나요? 다른 사람보다 그때 더 피부 탄력이 없다던가 피부가 축 늘어져서 리프팅을 해야 한다던가 이런 거요. 그럴 수 있어요. 20대 초반이라면 사실 그냥 가만히 놔둬도 한 30대 정도 되면 얼굴 살 거의 다 빠집니다. 그래서 너무 어린 나이에 이 얼굴 지방 흡입을 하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가신다면 다이어트를 하시면 얼굴살부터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체중은 적정 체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살이 많이 부어있다라고 하신다면, 그렇다면 얼굴 지방 흡입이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지방 흡입을 한다고 해서 뭐 처지는 게 더 많은 거는 아니고요. 어렸을 때 하던 나이가 들어서 하던 얼굴 처지는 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리프팅을 같이 하면서 하는 얼굴 지방 흡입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하땀님, 영상과는 상관없는 내용이지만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댓글에 질문을 남겨요. 지방흡입 생각 중이어서 조만간 원장님께 직접 상담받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무턱 보형물을 수술을 했는데 보형물이 턱 안에 있는 상태에서 지흡해도 상관이 없을까요? 수술 후에 땡김이 작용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될 것 같아서요. 자, 보형물을 턱에 집어넣을 땐 보통 여기에 집어넣게 되죠. 지방 흡입을 할 때는 이 부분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땡김이를 한다고 해도 땡김이가 여기를 조금 누른다고 해서 얼굴 보형물 넣은 것이 어떻게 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 없습니다. 이바 엄마님, 얼굴 지방 흡입하고 나서 피부 유착이 일어났어요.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양쪽이 너무 비대칭이라 사람들이 저만 보는 것 같고 우울증에 대인기피증까지 생길 것 같네요. 요즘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에 다행일 정도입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얼굴 지방흡입하고 나서 이렇게 유착이 생기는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특정 부위를 너무 많이 뽑은 경우에 이런 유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피부와 근육 사이에 지방을 뽑게 되는데 피부에 너무 근접한 지방을 많이 뽑으면 여기가 얼굴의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서 울퉁불퉁한 그런 골들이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재수술을 하게 되는데, 첫째는 유착되어 있는 걸 뜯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아직도 울퉁불퉁한 부위가 있으면 그쪽 부위에 지방 이식을 해주는 방법으로서 거의 완벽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지방 흡입으로 인해서 망가지신 분들 우울해만 하시지 마시고요. 재수술하면 거의 완벽하게 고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잘 수술해 드리겠습니다. 병원이 어딘가요? 병원은 압구정동에 있어요. <laughs> 최고찬우님, 와 20대인데 3개 부작용 다 왔어요. 어머 저런 어떡하면 좋아. 첫 번째, 울퉁불퉁 재수술하신 분 지방 이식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부분 지흡을 하신 건가요? 이식한 거면 몇 차까지 하셨나요? 정말 이렇게 부작용 오신 분들 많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 잠깐 드렸지만 울퉁불퉁한 건 먼저 유착을 풀어주는 수술을 먼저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지방 이식을 보통 한 차례에서 세 차례 정도 하면 많이 호전이 됩니다. 한 번만에 좋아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까 나온 그분은 두 번 했던 것 같습니다. JH님, 지흡 후 탄력이 떨어졌습니다. 손가락으로 옆볼을 꾹 눌렀다가 떼면 원래 표 하고 올라왔는데 스르륵 올라옵니다. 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대 초중반입니다. 아무래도 부작용 같아서요. 그리고 옆볼 라인이나 턱이나 이중턱 부위 흡입을 하면 지방이 사라지니 위에 지방들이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나요? 이런 거 답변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수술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었고 몇 살이고 그 다음에 피부 탄력은 원래 어땠으며 이렇게 자세하게 써주셔도 사진을 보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거든요. 꾹 눌러서 이렇게 피부가 잘 스르륵 올라온다는 건 부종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 수술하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림프 순환이 아직 원활하게 돌아오지 않아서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뭐 오래 걸려도 6개월 이내에는 다 돌아오죠. 정말 잘된 얼굴 지방흡입은 갸름하고 예쁜 얼굴을 만들어주고요. 이중턱도 말끔하게 없어져서 정말 마음에 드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벤트로 무조건 싸게 싸게 하는 병원 찾지 마시고요. 제발 정말 정성스럽게 수술하시는 원장님 찾아서 수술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얼굴은 특히 이렇게 매일 거울 보는 부위이기도 하고요. 잘못되면 가릴 수도 없어요. 그럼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또 궁금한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대답해 드리고요. 또 다음에 또 댓글 달기를 통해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